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파산에서, 개인 파산에서 그렇고 법인 파산도 마찬가지죠. 환가할 재산이 있으면 파산 채권자한테 채권 신고서, 법원에서는 이제 채권 신고 기일 지정을 하고, 그럴 때 이제 관재인은 채권 신고 최고서를 작성을 해서 법원에 제출합니다. 법원 실무관이 채권자한테 이거를 송달을 해줍니다. 그 양식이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채권 신고 최고서. 이 8월 5일은 관재인이 보내는 게 아닙니다. 관재인이 법원 실무관한테 보내는 이메일을 보내죠. 이메일을 보내는 날짜가 2022년 8월 5일입니다. 귀사의 협조와 지원에 깊은 감사와 건승을 기원합니다. 채무자 홍길동은 이제 주민번호 쓰고요. 여기 개인 2022년 6월 13일 16시 서울회생법원으로부터 파산선고 결정을 받았으며 파산관재인으로 본인이 선임되었습니다. 귀사께서는 본건 공문 별점 1 파산절차 진행 협조 안내문 내용 및 별점 2 파산채권 신고에 관한 주의사항을 숙지하시어 서울회생법원 별관 파산과로 채권신고기간인 2022년 8월 31일까지 채권신고를 완료해 주시기 바라며, 위 기일까지 채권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 배당에서 배제되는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채권자 집회에서 신속한 채권조사를 위하여 파산관재인이 사전 채권조사에 적극 협조해 주시고 추후 채권조사기일 2022년 9월 7일 16시 30분에 서울회생법원 사별관 6호 법정으로 출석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권에 대한 이자는 파산선고 전일인 2022년 6월 12일까지 발생한 이자를 이자 채권으로서 채권 목록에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채무자 홍길동의 파산결정으로 귀사에 본의 아니게 손해를 끼치게 됨을 다시 한번 사과드리며 신속하고 성실한 업무 처리를 통하여 귀하의 채권이 조기에 배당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채무자 홍길동의 파산관재인 변호사 홍현필. 이게 이제 접수 서류는 이건 뭐 사실은 파산 배당을 받는 극소수의 채권자만 쓰게 되죠. 사실은 뭐 1%도 안 될 겁니다. 파산 절차 진행 협조 안내문이 쭉 있습니다. 파산관재인은 채무자나 그 채권자와 아무런 이해관계 없는 자로서 법원이 파산 선고와 동시에 직권으로 선임합니다. 파산관재인은 채무자의 재산을 처분하여 파산 채권자에게 배분하고 채무자의 파산 원인 사실을 조사하여 채무자의 면책 여부에 대해서 의견 진술을 할 수 있습니다. 간혹 채권자 중에는 파산관재인을 채무자의 대리인으로 오해하여 관재인 협조 요청에 소극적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파산 절차가 지연되거나 공정한 채권조사 및 채무자 조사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므로 파산관재인 업무에 적극적인 협조 바랍니다. 채권 신고 시 유의하실 사항이 있습니다. 채권 신고를 부실하게 하실 경우 채권을 인정받지 못합니다.
우선 보내주시는 채권신고서에는 원금과 이자에 대한 소명자료가 명확해야 합니다. 이자는 이자 계산서를 첨부하시고 이자율에 대한 소명자료를 첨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채권을 양도받았을 경우에는 채권 양도 양수 계약서, 채권 양도 양수 통지서 등을 첨부하시기 바랍니다. 원금과 이자에 대한 소명자료가 부족할 경우 부인이 되어 배당을 받지 못합니다. 간혹 금융기관의 경우 공신력을 내세워 채무자가 제시하는 부채증명원 등으로 간단하게 채권 신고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공신력 있는 금융기관이라고 하더라도 채권 내역이 부실하면 채권이 인정받지 못하게 됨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채권 신고서는 본 관재인에게 보내지 마시고 서울회생법원 파산과 앞으로 접수하기 바라며, 신고기간 이내에 접수하지 않고 추후 신고를 하면 추가적인 절차 비용을 채권자가 부담하는 등의 불이익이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채권 신고 절차는 관재인이 주도하되 법원에서 보내고 법원으로 수신이 되는 서류입니다. 옛날에는 이제 그 원본 서류를 내려줬는데 지금은 전자화가 돼서 법원 실무관이나 법원 직원들이 스캔을 떠서 올리죠. 그러면 이제 관재인은 전자소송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걸 출력을 해서 이제 채권 시부인을 하고 이자율이 맞는지 근거가 있는지 원금은 맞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이제 체크를 해서 거기 위배되면 이제 부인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의를 하고 이의에 대해서 상대방은 나는 관재인이 주장에 동조할 수 없다. 그러면 이제 소송을 하는 거죠. 채권조사 확정재판. <clears throat> 법 382조 1항은 파산 선고 당시 채무자가 가진 모든 재산은 파산재단에 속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동법 384조 파산재단을 관리 및 처분하는 권한은 파산관재인에게 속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파산 선고일 이후 채무자 소유 모든 재산은 본관재인에게 귀속되므로 파산 선고일 이후 채무자 소유 재산에 대해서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할 수 없으며 이미 내려진 압류, 가압류, 가처분은 파산 선고로 인해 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또한 진행 중인 소송이 있다면 소송은 중단이 됩니다. 다만 별제권자인 저당권자, 전세권자, 유치권자 등이 별제권 행사로 실행 중인 경매가 있다면 그 절차가 당연 중단된 것은 아니고 대개의 경우 절차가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별제권자는 본 파산 절차와 상관없이 절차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별제권 행사로 변제받지 못할 부족 채권액에 대해서는 그에 대한 소명자료를 첨부하여 별도로 채권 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에 배당에서 제외되게 됩니다. 제1회 채권자 집회 이후 채무자 소유 재산이 있으면 처분 절차에 들어갑니다. 또한 채무자 소유 재산이 없더라도 채무자가 부당하게 처분한 재산이 있을 경우는 본관재인이 이에 대해서는 부인권을 행사하여 소송으로 되찾아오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재산 처분이 된 이후에는 재단채권, 국세, 지방세 4대 보험이 대표적입니다. 우선 변제하고 남은 금원으로 시인된 채권에 대해 안분 배당을 하게 됩니다. 재산 처분부터 배당까지는 통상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기간이 걸리게 됩니다. 재산 처분은 관재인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아니고 시가조사를 하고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재산을 처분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숨겨서 의심가는 재산을 이렇게 처분해갖고 이제 제보를 하는 얘기죠. 근데 뭐 하는 경우 거의 없죠. 채권자가 뭐 제대로 아는 게 없죠. 사실은 워낙 개인정보도 보호를 하고 이 재산을 어떻게 찾습니까? 그렇죠? 상대방이 뭐 부동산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 사람의 세목별 과세증명서라든가 지적전산 자료 조회를 채권자가 해볼 수 있는 권한을 주질 않죠. 채무자만 할 수 있죠. 그러니 알 수가 없는 거죠. 금융은 또 말할 것도 없죠. 보험도 말할 것도 없고 오직 채무자 내지 이제 채무자가 죽었을 때는 상속인들만 채권 채무를 조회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판결 받았을 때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재산조회라든가 재산명시 같은 걸 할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민사집행법에 의한 재산명시, 재산조회는 가능하죠. <clears throat> 파산채권 신고에 관한 주의사항. 이 파산채권 신고에서는 이제 첨부 서류가 중요하죠. 증거서류. 채권 신고 시 유의사항. 허위 채권을 신고하면 형사처벌이 대상이 된다. 그죠? 그다음에 파산 선고일 전일까지 발생한 이자를 이자 채권으로 목록에 기재해야 됩니다. 이런 거 없이 그냥 뜬금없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러면 이거 참 골치 아프죠. 그다음에 다른 사람, 직원이나 다른 사람한테 위임할 때 위임장까지 써줘야 됩니다. 파산채권 신고를 접수하면 이 접수증을 줍니다. 접수번호. 그다음에 신고 접수증을 교부합니다. 파산채권 신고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뭐 법원 양식입니다. 채권자 쓰고 대리인 있으면 대리인 쓰고요. 전화번호, 팩스, 그죠? 배당금 입금 요청 계좌 쓸 수 있습니다. 채권 이런 식으로 원금, 이자, 손해금 합계를 쓰게 됩니다.